안녕하세요. 캠핑클라우드 포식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요, 오랜만에 가이아 캠퍼탑이에요. 예, 가이아 캠퍼탑인데 이번에 나온 신형이에요. 이번에 가이아가 좀 바뀐 점은 여기 레일이 추가가 됐어요. 심지를 낄 수 있게 양쪽에 액세서리라든지 어, 타프 뭐 이런 거 활용할 수 있게 요 레일이 추가됐고, 또 하나 바뀐 점은 어, 여기 쇼바가, 텐트에 있는 상부 쇼바가 외부에 있었는데 지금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텐트를 닫았을 때 이제 쇼바가 보이지 않아요. 예, 그게 좀 바뀌었고요. 칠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예전에 또 보면 뭐 그 지사마다 틀리겠지만 보통 여기 창문에다가 무시동 히터 토출구를 만들었었는데 여기 중간에다 이렇게 한 거, 예, 여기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안쪽에는 제가 이제 많이 찍는 뭐 큐브탑하고 똑같은 레이아웃으로 지금 어, 짠 거예요. 짰는데 약간 가이아 탑이 어, 일단 차 지붕 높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공간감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큐브탑보다 좀 낮아요. 그래서 제가 올라가 보면 어, <clears throat> 일단 입구 들어갈 때 이렇게 숙이고 들어가셔야 되고, 이렇게 앉, 앉았을 때 여기 이제 텐트가 만약에 이렇게 내려져 있으면 이렇게 머리가 조금 닿는 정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생활을 하시는 건데, 어, 이 고객님께서 음, 지금 울산에서 오셨어요. 울산에서 오셨는데 어, 여기서는 항상 이걸 피고 사용을 하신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피면 전혀 지장이 없어요. 예. 이렇게 피면 이렇게, 예, 똑같아요. 예. 똑같고, 어, 이걸 닫았을 때만 좀 생활이 좀 불편해요. 예. 그래서 뭐 스텔스 차박을 하시거나 할 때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뭐 먹는 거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예. 그리고 이제 항상 보시는 거지만 콜로라도는 이 옆에 공간이 많이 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깨알 수납이 가능해요. 예. 요것도 손으로 다 한 땀 한 땀 까는 거예요. 기계로 하지 않아요. 다 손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까다로워요, 콜로라도가. 예.
그리고 여기 옆에 수납, 여기 옆에 수납 항상 똑같죠? 예. 그래도 이 수납이 긴 거를 넣을 수 있게 항상 여기를 제가 터요. 그래서 폴대라든지 뭐 곡괭이, 삽, 뭐 우산, 뭐 이런 거 긴 것들 여기 넣을 수 있게 일부러 뚫어 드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앉았을 때 또 멀거나 하니까 선반이 당연히 추가가 된 거고, 이 앞에 상부도 이렇게 열리게, 예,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불 좀 켤게요. 예. 여기 배터리 함이 있어요. 그래서 콜로라도는 일단 칸보다 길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짧기 때문에 이제 여기 요 안에 저희 사백 암페어랑 어, 주행 충격 육십 암페어가 들어가긴 하는데, 인버터 삼 킬로그램짜리 하시면은, 어, 인버터가 여기에 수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인버터를 이쪽에 수납을 했어요. 예. 전혀 뭐 짐 싣는 데 지장이 없고요. 이 안쪽에 공간이 넓기 때문에 부피 큰 것들은 이쪽에 다 수납이 가능하세요. 예. 그리고 이쪽에 지금 인덕션 제 차에 있던, 있는 거랑 똑같이 해드린 건데, 예, 인덕션 이렇게 해서 뚜껑까지, 예, 이렇게. 그리고 전자레인지, 예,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쪽에는 저희가 이제 캠핑 클라우드에서 이 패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무를 뚫어서 가구를 뚫어서 하나하나 예전에는 꽂-, 꽂아서 사용을 했는데 패널을 아예 만들어 가지고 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엑스티 구십과 인버터 스위치, 그리고 여기에 이백이십, 이쪽엔, 어, 저기 유에스비, 그리고 이쪽엔 시가잭 두 개, 예. 그리고 각종 스위치, 전등 스위치 일 층, 이 층, 예. 그리고 여기 dimmer, dimmer까지 해서 이 불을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예. 그래서 예전보다는 좀 깔끔하면서 뭔가 일체감 있고 뭔가 좀 멋스러워요. 예. 그렇게 작업을 해놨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밑에 공간 또 깨알 수납 아시죠? 여기다 걸레라든지 세차도구라든지, 예, 이런 간단한 것들 수납하실 수 있게, 예, 이렇게 만들었고요. 어, 이제 분위기 좀 잡으실 것 같으면 이거 딱 끄고 이렇게 은은하게 있으면 되고, 너무 날이 어둡거나 침침하면 이렇게 켜시면 돼요. 예. 그래서 작업 깔끔하게 잘 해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확장 부분은 일단은 요 서랍 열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유, 아유. 으짜. 여기서 확장하실 때 이제 한 분이 주무실 때는 요것만 열고, 이제 저희가 확장판 제가 만들어 드린 거 여기다가 딱 올리면 이렇게 딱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서 길게 한 분이 주무실 수가 있어요. 한 분 주무실 수 있고, 또 두 분이서 꼬리 텐트 치고 주무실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조그만 판을 여기다 올리시고, 여기에 있는 밑에 확장 긴 판을 이쪽에다 올리시면 두 분이서 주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가 또 불안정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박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제 여기 캠핑 박스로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무게도 별로 무겁지 않고 이렇게 경첩 달아가지고 저희가 캠핑 박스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딱 꽂으면 여기에 딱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눌러도 끄떡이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분이 주무실 수가 있어요. 평상시엔 여기에 어, 식료품이나 이런 거 가지고 다니시다가 또 간단하게 내려서 이렇게 탁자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발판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예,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이 뽀시기 같이 무거운 사람이 올라가도 껐다 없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 앞에 선반, 예. 그리고 요거는 다시 접을 때 밑으로 넣고 이것도 빼서 밑으로 넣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거 수납하실 때는 뭐 여기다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여기 다 들어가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하고 다니셔도 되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자, 원래는 오늘 그 가이아하고 큐브하고 원래 비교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했는데, 어, 큐브 탑이 어제 일찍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비교 영상은 못 찍었고요. 일단 가이아 탑의 장점도 있고 큐브 탑의 장점도 분명히 있어요. 예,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 선택은 고객님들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뭐가 더 좋다 이런 말씀은 못 드려요. 예. 그리고 어차피 꼬리 텐트 치고 하시면은 충분히 여기서 두 분이 생활하고 네 분이서도 캠핑이 가능해요. 예. 그렇게 잠도 주무실 수 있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 콜로라도는 이 적재함이 이렇게 일자가 아니에요. 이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이거를 연장할 수 있는 뭐 이게 이때 판대요. 근데 제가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고, 나중에 요것만 좀 긴 걸로 바꾸시면 이게 더 일자로 내려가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서랍을 항상 만들 때 이 기울기를 맞춰서 여기까지 탁 나올 수 있게, 예, 제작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바닥과 똑같이 만약에 만든다고 하면 절대로 여기 서랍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 옆에도 지금 보시면은 라인이 쫙 맞았잖아요. 뭐 정확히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까지 못 맞췄지만 이 차가 항상 이렇게 대각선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장을 짤 때 밑에 부분을 대각선으로 잘라서 장을 짜는 거예요. 그게 쉬운 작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맞춰드린 거예요. 자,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 영상 또 다른 뭐 토레스도 있고 많아요. 제가 영상 빨리빨리 업로드 해가지고, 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상 캠핑클라우드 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